아, 맞다. 안녕하세요. 아지메라뇨? 어딨니? 야, 어딨니? 어이씨, 왜 이래.
I'm right behind you.
됐어. 저걸 먹을걸. 에라이. 가죠. 귀찮다. 마라 어딨니? 말이나 타러 가죠. 말이 저기 위에 있을 거예요. 근데 말, 상하 맛을 아시나 보네요? 저도 한잔. 갈아서 파운데이션? 너무한 거 아니야? 상하도 나름 값어치 있는 건데 그걸 그렇게 하찮게 쓰면 안 되죠. 왜 이렇게 끊겨? 역시 씨피유를 갈구면 안 되나? 응? 아, 저거 말인 줄. 말 어딨니? 말아 어딨니? 그럼 이 주변에 어디 있었는데? 아, 말 소환한, 소환한 거 있으면 진짜 좋겠다. 근데 파운데이션이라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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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갈리는 거 아닐까? 아, 지금 설정을 바꿨더니 미쳤네, 이거. 엄청 프레임 드랍 난리 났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참고로 지난 시간에 저기서 용 한 마리를 갈아 드셨죠, 우리? 아, 저기 있다. 음, 말 그대로 용 한 마리를 갈아 드셨죠. 비급하게. 자, 또 다른 용 잡으러 go go go. 아, 잠깐만. 아, 이거 말고. 그러고 보니까 우리 저거 안, 입, 안 입었대. 헬멧 안 쓰지 않았나? 삼십오라. 오씨, 뭐야. 헬멧 안 썼던 것 같아. 곱게 빠른다고 해서 그게 과연 좋아질까? 나는 아니라고 보는데요. 용을 갈아봤자 용이잖아. 아, 용이래. 상하, 상하를 갈아봤자 상하잖아요. 뭐 원본이 그따구인데 뭘. 아, 프레임 떨어지는 거 보소. 이거 안 되겠다. 씨피유로는 돌리면 안 되겠다. 하여튼 가죠. 지금 여기서 끊기면 안 돼. 안 된다고! 정 안 된다 싶으면 설정 다시 바꿔야 돼요. 왜 제가 이러니? 와, 프레임 드랍 보소 진짜. 역시 씨피유만 갈구는 건 안 되나 보다. 오, 풍경 멋있는 거 봐. 씨피유가 터지는 소리가 들린다. 응? 지난번에 용이 있었는데? 아, 저기 있다. 지난번에 대장장이 찾으러 저기까지 갔다가 있구나 하고 절망했었죠. 그러고 보니까. 어, 프레임 떨어지는 거 봐라. 빨리 이거 방송 이번 편하고 빨리 딴 거 해야지. 딴 거 안 돼. 설정 바꿔야지. 여기가 어디였더라?
There's still plenty of ore left in that mine. What a waste.
말 어딨니? 여기 있었구나. 말 타고 딴 데로 가죠. 그렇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 기마공수다 이번에. 까마귀 할멈? 저건 또 뭐야? 왜 정상적인 애가 없어 여기는. 갑자기 웬 마루? 방금 전에 뭐 깨졌던... 야야야야야야야. 여기 정상적인 애가 없어 여기는. 아씨, 방금 적인 줄. 갑자기 웬 마루? 아, 화가 난다. 아, 마루라고 했어요? 뭐 내가 뭘 보고 마루라고 한 거지? 정상적인 애가 없다고 했던 것 같은데 어디서 마루라는 소리가 나왔지? 그렇고요. 저 까마귀 할멈은 도대체 뭐야? 잠깐만, 저 시... 어, 마법 쓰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잠깐, 이것도 센데? 이것, 이것도 아니라 이 사람도 센데? 할머니잖아. 할머니 세신데요? 할머니 아니잖아 이거. 잠깐 얘들아 안녕. 세상 아, 아무나 싸워라. 아무나 싸워 이겨라. 일본어 많이 쓴다고요? 내가 일본어 뭐 했어? 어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노인 공격. 노인 공격이라니요? 노인 공격은 아니잖아. 음흠, 뭔 소리 하는 거니 나는. 아무나 이겨라. 잠깐만, 왜 님이 거기서 그러시면 안 되죠? 님이 그러시면 안 되죠? 어, 올라간다 올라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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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왜 저기서 저게 나와? 서리 드래곤 좀 이겨라. 예? 잠깐만요. 왜 이상한 소리를 하세요 여러분? 자, 리디 어딨니? 자, 마루 놓고. 마루요? 그렇게 얘기 안 했어요. 저게 뭐지? 이 아저씨 엄청 세네. 리디아 따위보다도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잠깐만 잠깐만, 방금 방금 뭔가 날려, 날아왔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얘 못 쏘니? 보스 외원. 야, 내가 잘 쏘는 거구나?
저분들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난, 오씨, 뭐야, 얘. 바보니? 포스위안 착취자? 저건 또 뭐야? 바보다. 아, 아, 말할 줄 아나요? 할 줄 아는구나. 얜 또 뭐야? 응? 바보니? 카스첨타 영지? 잠깐, 여기 이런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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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정...
There's still plenty of ore left in that mine.
저놈의 마인 어쩌고는 진짜 말 많네. 아, 답답한 놈들. 아, 답답한 놈들 진짜. 어우씨. 그러니까 여기 이상해. 동네가 이상한 것 같아. 정상적인 애가 없어요. 진짜 내가 저것도 할매라고 하진 않나 저거는. 어? 못 보셨죠 아직? 까마귀 할멈. 도대체 어디가 할멈이야 쟤는? 맞았어. 헐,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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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잠깐, 말, 말, 왜, 말 싸우는 거야 지금? 말은 저기서 왜. 말아, 너 도망쳐. 뭐 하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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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비싼 거야, 비싼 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비싼 거야, 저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말 비싼 거예요, 말 비싼 거, 말 비싼 거. 누가 얘기하셨던, 아! 레골라스 짓. 와우. 레골라스는 불이다. 오, 데미지 보소. 힐하지 마세요. 힐하지 마세요. 힐하지 마세요. 진짜 까마귀 같다. 소리는, 어? 전동, 차 사고 났다고요? 이거 진짜 까마, 인간, 잠깐, 인간고기? 왼쪽에 용? 예, 봤어요. 어딘가 용이 날아갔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알았어, 그치 뭐. 예, 그거요. 되게 애매해요. 위험해요. 저 회사에 그거 타고 다니시는 분이 있긴 한데, 오, 야야야야. 어디다 쏘는 거야, 이거? 설마 리디아?
근데 차도로 다니는 게 사실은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 전용 그런 게 있는데 여기 사람 많구나. 어? 쟤네? 안녕 세상. 포스웨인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 세더라. 그거 나도 맞아봤는데 좀 세더라. 와, 쟤도 다구리는 장사 없나 보네. 근데 그게 맞긴 합니다. 야! 잠깐만, 설마 너가 거기서 그러시면 곤란하죠. 얘부터 잡자. 자, 뒤에 지원군 왔고요. 잡을 수 있겠다. 똥꼬 또 아라라라. 아니 아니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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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잘못했어요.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전거 도로? 자전거 도로도 하면은 예, 끊어진 데가 많아요. 서울 아시잖아. 서울이라더라도 많은데 저런 데는 어떠, 어떻겠어요. 이거 되게 많이 만들었구나. 아싸! 자, 수, 오크 제품 또 무거워진다. 활, 활이 몇 개인 거야? 그러니까. 하여튼 나는 또다시 드래곤본이 됩니다. 포스 위한 절치마. 절치? 얘는 뭔데? 내가 짱이다. 음. <laughs> 아, 부럽다. 레알 부럽다. 자, 쟤네들이 어쩌든 나는 하나도 관심 없고요. 이건 뭔데 이렇게 좋아? <laughs> 서리 드래곤 비어있음. 히스팅어? 이건 또 잉어? 잉어? 아, 무겁다. 어, 잠깐만. 쟤 또 왜 저래? 몰라요. 갑자기 웬 잉어가 있어? 잉어도 아니고? 얘는 왜 검을 두 개나 들고 다녀? 이거 뭐야 도대체? 웬 잉어? 저기요? 내가 보기엔 여러분이 더, 어... 그만 얘기하자. 얘들아, 어디 가니? 좋아하시는 거 봐. 곤봉이라고 하니까 반응하시는 거 봐. 아, 무거워. 무거워. 저건 또 뭐야? 우와, 기술 화려하다. 리디아 뭐하니? 혼자 나대더니 또 그러니?
You're not afraid of me, are you?
야, 한방감이구만. 그냥. 아니네? 잠깐, 이거 내 말 아니야?
<laughs> 아, 여기서도 죽니. 여러분, 이천 원, 이천 원치 날아갔습니다. 공술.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자. 내, 내 천 원, 내 이천 원 내놔. 겁나 비싸게 샀구만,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We're keeping the mine closed until that... I hear talk about a regiment coming to clear the crypts out. We'll see how that
패티라. 변탱이요? 변탱은 살아남았어요. 변탱은 살아남았어. 놀랍게도. 아, 이게 또 해야 돼. 아, 죄송해요. 두 배. 두 배. 이게 두 배가 되네, 연속으로. 와우. 와우. 야, 이것도 능력이다. 은신이 좋긴 좋아요. 누구겠어요? 누, 누가 원, 원작인데. 음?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어딨니? 안 보인다. 할멈 어딨니? 진짜 까마귀 같던데 보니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레골라스 해도 되겠다, 진짜. 아차! 레골라스 안, 안 하면, 하면 안 되겠다. 응? 거기서 일을? 잠깐만요. 용신이시여. 아무나 이겨라. 자, 알아서 싸우라고 하고요. 아무나 이겨라. 이거 맞아야 되는데 이거. 겁나 멀리까지 가네. 못 큰 얼굴인데 잠깐만. 예. 항상 패드라고 있잖아요, 스카이림은. 뭐 새삼스럽게 그러세요. 안 그랬으면 이렇게 플레이 안 해요. 뭘 새삼스럽게 그러십니까? 달아. 진동 오는데 진짜 차, 타격감 일도 없다. 어우. 잠깐만, 어디서. 오씨, 잠깐만. 아, 놀래라. 용 어딨어, 용. 용 어딨어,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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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원래는 이렇게 안 해요. 근데 용 어딨니? 용 어딨니? 얘가 여기가 아닌데? 응? 저기 있네? 그러니까 근데 아무도 이, 인정 안 하잖아. 저기 있다. 겁나 먼데 이거? 이렇게 닿니? 근데? 아, sniping이야 진짜 이거? 각도까지 계산하고 있어야 돼. 되게 없어 보이게 움직인다 쟤. 와, 센 거 보소. 자, 위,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아싸, 다들 죽는다. 아싸, 다들 죽는다. 아싸, 다들 죽는다. 자, 찌질하게 딜, 딜 넣죠. 찌질한 딜이 중요합니다 여기선. 내 외국인들보다 못하는 거죠. 알아요 저도. 서양인들은 야, 궁수로 올라가는 거 보세요. 마지막 딜을 내가 듣고 싶었는데. 자, 됐고요. 자, 그 기운 나한테 주렴. 설마 뭐하니 너? 설마 쟤 나 니디 아니죠? 그치, 여기 있지? 아, 놀래라. 팀킬이니? 자, 조용하시고 쏘세요. 피씨도 똑같다고요? 은신. 지금 누구한테 쏘, 누구랑 싸우는 거지 쟤네들? 자, 하시고 쏘세요. 엔피씨 맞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로 지금 쏘고 있긴 한데 진짜 타격감 일도 없어요 지금. 이게 은신이 된다고? 쟤는 또 왜 나서서 저러고 있니? 아우, 니디야 진짜 일도 도움 안 돼. 아, 까마귀 할멈이구나 얘. 어쩐지. 사실 딴 거 아니고 진동이 돼서 어. 아, 나 나디안 줄 알았잖아. 내가 죽는다. 너가 이기나 보자.
Highly overrated.
어? 델핑 여기 있네? 델핑이었나? 아, 리디아였구나. 난 또 <laughs> 구시대의 유물 따위 이렇게 얘기하시죠. 서리소금, 소금도 서리가 있었어요? 하여튼 됐고. 응? 얘는 딴 애네? 잠깐, 그 여기 또 있다는 건데? 힘들었다, 힘들었다. 얘는 거인 어떻게 잡는 거야 도대체? 이십. 메모도 아까 전에 메모도 어쩌고 하시던데. 진동이 좋아요. 하하하하. 패드에서밖에 느낄 수 없는 이 진동의 묘미. 리디아야 나오렴. 리디아야 나오렴. 또 이래 나. 으, 진짜 고통받는다. 어우씨, 나
I've got your back. How can I serve you, my Thane?
됐어, 가자. 힘들었다. 타스, 카스 첨탑 야영지. 도대체 여기 뭐 하는데 애들? 뭐 얘 또 어디서? 응? 보스 원은 뭐야 도대체? 응? 보스 원은 뭐 하는 애들이야 얘네들?
You're not afraid of me.
그렇긴 하죠. 포스원이 도대체 뭐야? 염소다리. 포스원은 얘네들 뭐 하는 애들이에요? 도대체 알 수가 없네. 오, 방금 뭐야? 응? 어디서 뭔가 날아왔었는데? 기분 탓인가? 귀찮다. 너무 당연한 거라서. 델피나! 오씨, 뭐야, 방금 뒤에서 때린 것 같은데?
That's how it's done.
쟤 방금 사람 죽는데 웃고 있었던 거야? 자, 됐고요. 잠깐, 말 어딨어? 설마 여기서도 죽었니? 안 돼! 여기서도 말 죽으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이천 원짜리인데. 멀티요? 멀티는 제가 싫어서 안 합니다. 어, 다행이다. 여기는 말을 안 죽... 말 시체라도. 아니요. 노가다가 싫어서 안 해요, 그거.
I think you Getting close. Let's keep moving.
아, 저 할아버지였구나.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저 할아버지였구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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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시체 여기 있구나.